안녕하세요. G1모터스의 별대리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차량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나오게 됐는데요. 차량 한번 보러 가실까요? 폭스바겐에서 만든 그랜드 캘리포니아. 이게 순정이래요. 미국에서 건너온 랜 프로마스터. 헉, 이 층 차량이에요. 가성비의 끝판왕 영남 캠핑카에서 만든 트래블라인 칠구공입니다. 이게 칠 점 구 미터래요. 실내는 얼마나 넓을까요? 삼각별이 짠! 벤츠 스프린터로 만든 프리미엄 캠핑카. 그리고 침대도 내려온대요. 더요? 아, 못하겠어요.
아니, 못하긴 뭘 못해. 참, 안녕하십니까. G1모터스 김동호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저희 직원이 한번 나오셔가지고 인트로 인사를 먼저 드리는데요. 오늘은 그레이드가 있는 하이 퀄리티의 차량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호입니다. 이백호로 만든 영남 캠핑카에서 제작했습니다. 트래블라인 칠구공. 이 차량의 등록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식이고요. 어, 주행거리는 삼만 사천 킬로미터, 승차 정원은 사 인승, 인산철 배터리 천팔백, 그리고 인버터 삼 킬로미터 플러스 삼 점 오 킬로미터, 총 육 점 오 킬로미터고요. 태양광이 무려 천이백 와트, 청수는 삼백, 오수 삼백, 그리고 디 파이브, 바닥난방, 무시동 히터, 에어컨, 화장실, 블랙박스 사 채널, 그리고 전동 어닝 새 제품입니다. 요번에 갈았습니다. 냉장고 새 제품으로 교체했습니다. 공기청정기까지, auto leveling, 세탁기, 뭐 더 이상 필요한 옵션이 없을 정도로. 그리고 여기 딱 양심선언 보험 처리 일 회, 어닝이 바람에 뒤집혀서 보험 처리 일 회 했다. 그래서 어닝이 새로 교체했기 때문에 새 거다. 전동 어닝으로 교체했습니다. 피아마 제품입니다. 자, 외관도 보시면 굉장히 묵직하게 생겼고, 후륜 타이어가 복륜 타이어이기 때문에 뒤쪽이 네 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고요. 그리고 물을 아무리 때려 셔도 뒤가 처지거나 그런 점이 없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수납함 이렇게 열어보시면 작지도 않은 그런 사이즈의 수납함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여기에 외부 문을 여시면 이렇게 티비가 나옵니다. 티비가 나오고 다리를 이용해서 얘를 세울 수 있는, 예, 그런 기능까지 되어 있는 테이블형 수납함 뚜껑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세탁기가 쫙 하고 되어 있는 <laughs> 예, 이런 공간 나누어 놨네요. 이렇게 보시면 <laughs> 여기에 또 수납함이 있고, 이 외부에서 쓰시려고 이렇게 전자레인지를 또 따로 이렇게 준비를 하셨습니다. 후면을 보시면 이렇게 자전거 캐리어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양쪽으로 마창이 나 있는, 예, 이렇게 큰 수납함이 있기 때문에 이 차 역시도 뭐 수납하는 데는 전혀 걱정이 없고 오히려 남을 정도의 공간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오지 장착되어 있고요. 예, 고정식 변기, 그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스크래치나 뭐 크게 데미지가 없는, 예, 그런 외관을 가지고 있는 중고 캠핑카. 그러면 실내에 들어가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역시도 실내 뭐 테이블, 소파 색상이라든지, 그리고 마감이라든지 가구 색상이라든지 화이트 화이트한 느낌이라서 굉장히 좀 중고지만 들어와도 뭐 중고 그런 느낌보다는 깨끗하다, 넓다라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뒤쪽으로 회전이 되는 swivel 회전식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식사도 하시고, 예, 얘기도 나눌 수 있는 그런 재밌는 따뜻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자, 이 차량의 옵션 중에 하나 멋진 옵션. 야, 정말 실내가 다시 우아해집니다. 자, 끄고 켜고, 예, 바로 공기청정기입니다. 머리에서 깨끗한 공기가 아래로 이렇게 쏟아질 수 있도록 이런 시스템까지 전차주님께서, 예, 이런 것도 좋은 옵션이죠. 아마 꽤 제가 봤을 때는 이 비용도 굉장히 꽤 할 것 같습니다. 장착도 그렇고 이 기계 자체도 그렇고요. 예, 이런 것까지 되어 있고 냉장고도 굉장히 크고 이 차량은 사용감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잘 쓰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저희들이 실장님들이 지금 요거 마무리 짓느라고 요 지금 닦고 조이고 기름치고 하고 있는데요. 예, 요거는 아마 내일 되면 완벽하게 깔끔하게, 예, 진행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까지 마샬, 마샬 열쇠 홀더까지, 키 홀더까지, 어, 만들어 놓으셨고요. 넙대대한 수전, 예, 깊고 넙대대한 수전 제일 좋아하십니다, 사모님들이. 이 수전은 이렇게 과일을 씻어서 여기 얹어 놓을 수도 있고요. 설거지를 하고 여기 말 여러 가지 타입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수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뒤로는 화장실이 있는데요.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넓습니다. 이 차량 역시도 굉장히 넓고 사모님들 보시면 뭐 더 이뻐 보이는, 화장빨도 더 잘 받는 그런 고급 거울로 되어 있고, 어, 샤-, 샤워기 부스, 그리고 천정형 벤트, 그리고 고정식 변기, 수납장, 뭐 기본과 베이직을 충실히 다 지킨 고급감까지, 예, 가미되어 있는, 예, 그런 캠핑카고요. 침실 공간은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차 중에서 제일 넓습니다. 제일 넓어. 뭐 가로 지침, 세로 지침, 어느 방향이나 뭐 다 됩니다. 엄마, 아빠, 애들 두 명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넓게 되어 있고, 티비는 거실에 안 돼 있고요. 또 우리 안방, 안방에도 티비가 있고, 그리고 제일 성능 좋죠. 캐리어 에어컨이 달려 있고요. 뭐 오디오 돼 있고, 에어컨을 켜고 양쪽에 서큘레이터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실내 공기순환이 잘 되는, 예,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잠깐만요. 아, 여기 샤랄라 커튼이 되어 있네. 잠, 잠시만요. 아, 아, 오늘 그만 끝! 다음은 닷지 램. 실내 캠핑카 공간은 미국에서 아주 유명한 업체죠. 토르사에서 이 캠핑카 공간을 제작한, 오셔서 직접 체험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문짝부터 묵직합니다. <laughs> 또 이런 데 보시면 이런 사이드 스텝도 자동은 아니지만 굉장히 튼튼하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여튼 미국은 굵직굵직 튼튼 그 자차로 만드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육 점 육 미터, 그리고 위에 보시면 팝업 텐트까지 있기 때문에 좀 더 많은 다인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한 가족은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실내가 쾌적한 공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옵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얼마 안 되네요. 이만 구천칠백 킬로미터, 그리고 사 인승, 당연히 오토고요. 인산철 배터리는 천사십 암페어. 야, B타입에서 천사십 암페어 잘 없죠. 되게 큽니다. 그리고 인버터는 사 킬로와트, 태양광 이백 와트, 청수 백이, 그리고 청수가 칠십오, 그리고 무심 히터는 제일 고급이죠. 트루마. 에어컨은 천정에 에어컨, 냉장고, 화장실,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가솔린, 예, 가솔린이라는 거 꼭 짚고 넘어가고요. 램 고객님께서 네고를 하시겠답니다. 팔백만 원, 구천구백만 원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뒷모습 한번 볼게요. 자전거 캐리어가 떡하니 되어 있는데, 수입 캠핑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쓰는 그 자전거 캐리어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튼튼한 이런 제품으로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정말 광활한, 광활하다 못해 앞이 뻥 뚫린 <laughs> 그런 수납함을 지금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베드를 사용하지 않을 때 짐을 좀 싣겠다, 자전거를 싣겠다 할 때는 간단하게 얘를 이렇게 내려만 주시면 복도 형식의 아주 큰 수납장이 나옵니다. 그리고 취침 시간 아닐 때는, 왔다 갔다 할 때는 이렇게 복도로 저 앞에서부터 끝까지 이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수납함, 예.
수납함, 수납함, 네, 수납함, 수납함, 네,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가스, 가스를 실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자동 아웃트리거, 수평을 잡아주는 그런 시스템까지 되어 있고요. 자, 미국 차는 뭐다? 소파가 정말 편하다. 예. 제가 지금 앉아봐도 이 이 열 시트지만 정말 이렇게 푹신하고 착 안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는 그런 소파입니다. 운전석과 조석도 보시면 이렇게 이 차량 역시 이렇게 테이블 회전이 되는 회전식 테이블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마주보고 얘기도 하고 식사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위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이 층에서도 성인이 충분히 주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성인 두 분은 충분히 주무시고 남을 정도의 공간이 이렇게 제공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 이렇게 펴지 않아도 충분한 길이, 예, 지침 길이가 나온다는 거, 폭도 나오고 길이도 나온다는 거. 삼면으로 이렇게 창이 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스카이 창이 있기 때문에 사면으로 누르면 굉장히 여름에 시원하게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다라는 거. 어, 이 차량도 그 주방이 작지 않아요. 작, 작지 않은 사이즈이고, 이렇게 보시면 이런 것까지 콘센트. 아, <laughs> 역시 미국 차라서 여기 백십 볼트 돼지코가 아닌 십일자로 되어 있네요. 여기는 브라켓이 하나 있어야 되겠다. 콘센트. 그리고 여기는 수전, 수전도 이런 것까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가스레인지가 이 구 가스레인지가 짠 하고 나옵니다. 그리고 위에는 에스케이 매직 전자레인지가, 냉장고가 이렇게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화장실, 화장실은 템브도어로 지금 되어 있고요. 고정식 변기에, 그리고, 어, 작지 않은 공간, 샤워도 할 수 있는 샤워 부스까지 되어, 겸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뻥 뚫린 이렇게 복도가 나오기 때문에 나가실 때는 이렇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계세요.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앞전에도 소개를 드리고 판매가 완료되었지만 또 들어왔습니다. 그랜드 캘리포니아, 글로벌 자동차 업체이죠. 폭스바겐에서 만든 캠핑카, 자동차도 폭스바겐, 실내 내부 꾸미는 것도 폭스바겐에서 직접 만든 그런 캠핑카이고요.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 캠핑 의자하고 이 테이블은 이 차량에 기본적으로 딸려 나오는 거고요. 우리 캥거루 주머니처럼 딱 들어갈 수 있는 수납이 되는 그런 의자와 테이블이 되겠습니다. 그만큼 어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모든 요소들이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총 길이는 육 미터급 밴 캠핑카고요. 높이가 삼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한 실내를 제공하는 그런 캠핑카입니다. 자, 이 차량의 옵션 사항입니다. 먼저 이십이 년 이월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이만 삼천삼백 킬로미터입니다. 승차 정원은 사 인승, 제작업체는 폭스바겐입니다. 어, 배터리는 인산철 칠백이십, 인버터 삼 킬로와트, 태양광은 장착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청수 백십, 오수 구십 리터, 그리고 무시동 히터, 에어컨, 냉장고, 고정식 변기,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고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각종 필터류가 완비되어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나중에 보여드릴 텐데요. 새 상품으로 정품입니다. 사십만 원 상당의 새 상품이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캠핑 전용 테이블과 의자가 세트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외관을 먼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색상은 화이트 색상이고요. 어, 위에 벙커가 보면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조금 높은 편인데 벙크 베드가 있기 때문에 약간 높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벙커 베드는 제가 실내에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전거 캐리어까지 달려 있고, 어, 뒤에 보시면 이렇게 의자와 테이블을 수납할 수 있는 이런 포켓 주머니가 되어 있고, 이렇게 고정하는 브라켓도 되어 있습니다. 각종 필터류가 이렇게, 예, 새거 구매한 거래명세표도 있네요. 예, 이렇게 필터가 들어가 있고요. 각종 필터가 이렇게 새, 새 걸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교체만 하시면 되고, 전자레인지는 뒤에 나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릴 호스까지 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밴 캠핑카지만 수납이 이렇게 넓게 어마무지한 짐이 들어갈 수 있는 이런 광활한 수납함이 있다는 그런 큰 장점이 있고요. 또 보시면 이렇게 창문을 닫아 보시면 양쪽으로 이렇게 창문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도 굉장히 답답함 없이 개방감 좋은 그런 캠핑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프링 방식으로 이 베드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쿠션감도 좋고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한다. 그리고 여기서 또 자전거라든지 뭐 아니면은 뭐 전기 바이크라든지 이런 거 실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됩니다. 한쪽을 이렇게 들어주시면 높고 긴 짐을 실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확보된다는 점, 제일 큰 장점이죠. 이렇게 또 내려주시면 베드로 사용할 수 있고요. 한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이 확장이 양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십육 센티미터. 그렇기 때문에 키가 크신 분들도 가로 취침도 가능하고 세로 취침도 가능할 수 있도록 제작된 캠핑카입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독일의 기술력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외관을 보시면 이렇게 바디하고 플랫한 이런 느낌과 이렇게 또 곡선이 있는데, 곡선은 이렇게 에이비에스 성형을 떠서 차 바디와 일체감이 딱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형상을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작동도 하면 원터치로 아주 쉽게 뭐 번거롭게 돌리고 열고 이렇게 아니라 원터치만 하시면 됩니다. 원터치만 하면 이렇게 열리고, 나머지 변기 사용법은 기존의 캠핑카와 동일한 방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투박하지 않고 이렇게 세련된 화장실 커버까지, 이래서 독일차를 쓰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실내에 들어가서 다시 보겠습니다. 지붕이 둥그스름하게 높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높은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원터치형 벙크 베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갈비살도 보이고요. 넉넉하게는 성인이 한 분 아니면 자녀분 두 분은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이렇게 벙크 베드를 빼셔도 성인이 이렇게 앉으셔도 지붕과는 전혀 간접 없이 이렇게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다는 점, 그것도 큰 장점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을 보시면 여기는 swivel이 되는 의자입니다. 마주보고 식사도 하고 얘기도 나누고 회전형 시트가 되어 있다. 그거 또 중요하죠. 주방은 보시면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 구 가스레인지가 있고요. 이쪽에는 열어보시면 이렇게 수전이 깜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뚜껑을 닫아 놓으시면 채소를 썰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에는 숟가락, 젓가락, 뭐 포크, 나이프 이런 식으로 넣으시면 되고, 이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서랍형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특이하게 냉장고가 보시면 옆쪽으로 이렇게 길게 나와 있습니다. 깊게. 예, 여기가 이제 냉동실이고요. 그리고 요 위에 보이는 부분은 보조 선반인데, 요 보조 선반은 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 사람 하나. 자, 그 다음은 욕실입니다. 욕실 및 화장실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손도 씻고 간단하게 세수할 수 있는 그런 세면대도 나와 있고요. 예, 그리고 샤워하실 때는 이렇게 쭉 뽑아서 샤워도 가능하시고, 수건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거울도 이런 센스 보십시오. 거울도 양면으로 열어도 거울, 닫아도 거울, 네, 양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하실 때는 이렇게 레버를 하나 딱 정리해 주시면 고정이 되고요. 위에 보시면 또 이렇게 작은 또 환기, 환기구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밖에서 설명드렸던 요 스프링 형상의 요 베드 받침대 한번 제가 올라가 볼게요. 성인이 앉아도 이렇게 안전키가 이렇게 전혀 무관하게 높은 공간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베드도 제가 앉아 있는데 지금 너무 푹신푹신합니다. 예, 푹신푹신하고 한번 누워볼까요? 한번 가로로 누워보겠습니다. 누워보면 아, 정말 잠이 스스로 오는 쿠션감 정말 좋습니다. 편안하고요. 그리고 아까 외부에서 설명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라운딩이 되어 있죠. 여기 양쪽으로 이렇게 좌우가 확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키가 한 백구십 정도 되시는 분도 누워도 취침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예, 그 정도의 공간감을 가지고 있는 침상입니다. 그리고 가구가 보시면 이렇게 라운딩이 되어 있죠. 라운딩이 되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주무시더라도 뭐 머리를 부딪힌다든지 그런 상황은 발생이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이 가구를 보시면 우리 많이 봤던 그런 형상 아닙니까? 비행기에서 이렇게 수납할 때 그 느낌, 그 느낌으로 이렇게 제작이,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는 느낌도 좋고요. 닫는 느낌도 비행기 같은 느낌입니다. <laughs> 이렇게 또 가구도 all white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하고 기분이 좋은, 예, 그런 색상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외부에서 보셨을 때도 굉장히 실내가 화이트, 화이트하고 고급스럽고 좀 럭셔리하다, 예, 그런 느낌 되어 있고요. 다음은 또 독일입니다. 독일의 대표 자동차 브랜드 벤츠, 예, 별마크 벤츠 C타입 캠핑카입니다. 먼저 옵션 사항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구월이고요. 키로수는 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됐습니다. 그리고 승차적으로는 사 인승, 당연히 오토이고요. 그리고 경유를 사용하고 있고, 인산철은 팔백사십 암페어, 인버터 삼 킬로와트, 그리고 태양광은 육백, 청수가 많네요. 이백오십 리터, 오수 백오십, 그리고 바닥 난방까지 됩니다. 디 파이브, 디 투 두 개 다 달려 있어요. 그리고 천정형 에어컨, 냉장고, 화장실, 블랙박스, 벤츠이기 때문에 가격은 일억 천삼백입니다. 뭐 이천이십 년식이니까 조금 사용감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은 저희들이 또 나갈 때 왁싱을 해서 또 저희들이 깔끔하게 그렇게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저희들이 미리 해놓을 수 있는데 미리 너무 다 해놓으면 내방 고객님께서 또 만지다 보면 또 금방 또 이렇게 지저분하기 때문에 출고될 때 그때 깔끔하게 해드립니다. 보시면 수납함이 이쪽에 일 차적으로 있고요. 이 차량도 보시면 이렇게 외부 샤워기가 작동되게끔 여기 되어 있고요. 또 청수는 이쪽으로 넣으면 됩니다. 깔끔하게 뭐 다른 거 군더더기 없고요. 예, 깔끔한 디자인으로 보여지고 있고, 어, 이쪽에 보시면 넣었다 뺐다 하는 요 화장실, 예, 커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작은 수납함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공구라든지, 네, 텐트 이런 거 가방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외부에 스크래치나 크게 뭐 이렇게 사용감이 있는 부분은 없고, 물론 이런 부분들은 저희 나갈 때 어느 정도 해결을 해드립니다. 예, 그거 몇 번 말씀드렸어요. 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실내에 먼저 많이 보시던 리모컨이죠. <laughs> 네, 태진 노래방입니다. 노래방 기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보시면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다 있고요. 그리고 오 채널 블랙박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까지 장착되어 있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최첨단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실내 지금 이렇게 운전석에도 보시면 쌩쌩한 모습, 뭐 중고차다 그런 느낌보다는 아직 뭐 쌩쌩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벤츠 스프린트 캠핑카입니다. 후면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드랍 베드가 장착되어 있고요. 드랍 베드 뿐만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넓은 기역자 형상의 주방, 그리고 우리 집처럼 포근하고 널찍한 거실 공간. 뒤쪽으로 보시면 뭐 티비도 있고요. 티비도 물론 이 브라켓이기 때문에 방향이 자유자재로 움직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왼쪽에도 보시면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수납장이 다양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기역자 주방이다 보니 이렇게 다양한 수납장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상부에도 보시면 상부에도 이렇게 큰 수납장이 나와 있고요. 이런 거는 이제 양념통, 예, 이렇게 장식되어 있고, 딱 열면은 옷장이 이렇게 옷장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아주 넓은 공간에 예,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이 이제 냉장고죠. 냉장고도 이렇게 보시면 작동이 되고 있는 모습. 그리고 위에는 에스케이 매직을 많이 쓰네요. 예, 에스케이 전자레인지. 그리고 왼쪽에는 잘생긴 사슴 한 마리. <laughs> 이 차량은 가로 베드가 아니라 세로 베드입니다. 세로 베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드에 화장실도 같이 연결되어 있고요. 어, 제가 한번 누워 볼게요. 제가 백칠십오인데 또 백팔십, 백팔십오 정도까지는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고요. 앞쪽에 보시면 드랍 베드이기 때문에 키가 크신 분들은 또 가로 취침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백구십 이상 되시는 분들도 취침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휴대폰, 뭐 충전, 뭐 이십이 볼트, 이백이십 볼트, 그리고 독서등, 상부 수납장, 뭐 여러 가지, 그리고 밤하늘에 별까지 볼 수 있는 티비까지 완벽합니다. 반신욕조입니다. 욕조가 있는 <laughs> 캠핑카 처음 보지 않습니까? 여기서 샤워도 가능하시고요. 뭐 화장실 따로, 세면기 따로, 이 넓은 공간에 샤워실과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상부에는 열기가 빠져나갈 수 있는 벤트가 되어 있고요. 수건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예. 어, 이거 국내에서 만들었지만 정말 수입차 못지않은 그런 시스템으로 제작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